안녕하십니까. 지게차 정보를 드리는 김 대표입니다. 예, 오늘은 인천에 왔습니다. 인천 연안부두 45톤 칼마에서 나오는 컨테이너를 찝는 거예요. 장비명이 뭐 핸들러도 말하고 스테이크라고 말하고 여러 가지 있는데요. 뒤쪽 보면은 지게차가 이렇게 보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는 칼마입니다. 칼마. 저도 칼마 지게차가 이 핸들러 찝는 거 말고 스탠다드 지게차 32톤 지게차가 5대가 있다가 3대는 팔고 지금 2대가 남았습니다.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컨테이너를 이렇게 찝는 작동을 하는 지게차예요. 이게 45톤 지게차입니다. 타이어도 보면은 이렇게요. 1800에 25예요. 1825. 보통 1600인데요. 그냥 상당히 큽니다. 한참 올라가요, 이렇게요. 오, 이멀리요. 오늘 날씨가 상당히, 하늘도 상당히 맑습니다. 실린더도요, 이게 약 한 450 될 것 같아요. 450 될 것 같아요. 타이어도 D타이어와 똑같이 1800에 25예요. 하부도 기름 한 방울 새지 않습니다. 이 정도 지게차 같은 경우에는 신차급이 한 7억 넘어가요. 7억 넘어가요. 오, 전면을 보면은 이렇게 싹 이렇게 칼마 마크가 있습니다. 이게 칼마 마크예요. 하부. 네. 지금 김 대표한테 좀 팔아달라고 의뢰가 들어와가지고요. 앞 타이어는 그래도 뭐 쓸만합니다. 이 정도만 해도 뭐 한 1년은 쓸 수 있습니다. 1년은. 이렇게 큰 타이어는 재생이 없어요. 다 신품이에요. 또 타이어는, 이 대형 타이어는 홀맥스 상당히 좋습니다. 45톤, 진짜 45톤 지게차. 날씨는 덥지만 김 대표는 불러주기만 주시면 전국 어딘지 갑니다. 실린더가 빛이 보입니다. 빛이 반짝반짝합니다. 얘는 운전할 수 있는 캐빈입니다. 캐빈. 운전석 캐빈이고. 상당히 지게차 깔끔해요. 현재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컨테이너. 이쪽에 몇 대가 있습니다. 예. 이제 후면 쪽으로, 지게차 후면 쪽으로 보겠습니다. 칼마고요. 후방 카메라, 인천 번호판. 상당히 보기 드문 차예요. 기름 한 방울 새지 않아요. 요즘 현장에서 기름 새면 난리 나버립니다. 대표님께서 LED 등을 다 달았어요. 우측, 그 다음에 좌측. 그냥 완전히 최고니까. 그 다음에 하부입니다. 저기 하부. 하부 오일 유함이 새지 않습니다. 우측 하부요.
이제 소화기 안전. 김 대표가 항상 말합니다. 안전. 안전이 최고입니다. 그 다음에 실내는 에어컨을 사제로 달았네요. 가정용인데요. 이것도 잘 시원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예, 안전 간단하고 명료하게 만들었어요. 앞에 다시 하면요 운전할 수 있는. 예. 기름 한 방울도 안 셉니다. 그 다음에 건너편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45톤 칼마 지게차 이지스테이크 정말 컨테이너 40짜리 벌어집니다. 오. 지금까지 김 대표는 인천 연안부두에 있는 물류창고에 와가지고 칼마 45톤 지게차 컨테이너를 운반한 지게차입니다. 이 지게차 같은 경우는 그래서 상당히 금액도 비싸고 또 좋은 장비를 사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물류하는 창고에 쓰기 때문에 차가 상태가 좋아야 돼요. 그래야지만 계속 출하가 계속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서 좋은 차를 김 대표가 소개하려고 합니다. 상단에 전화번호가 있으니 연락 주십시오. 김 대표는 전국 어디든지 달려가겠습니다. 화이팅!